메타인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1970년대에 발달 심리학자인 존 플라벨이라는 사람이 창안한 용어인데요. 이건 뭐냐면 한마디로 자기의 생각에 대해서 생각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즉 객관적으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능력입니다. 내가 내 생각이 맞는지 틀리는지, 내 행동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돌아볼 줄 아는 능력입니다. 이 메타인지 능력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무엇을 알고 있고 내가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뭘 잘하고 있고 내가 뭘 못하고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이 메타인지 능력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유는 첫째로 내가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때 내게 꼭 필요한 것을 배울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르는 걸 아는 척하는 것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내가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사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꼭 배워야 될 거를 배울 생각 자체를 못합니다. 고쳐야 될 것을 고칠 생각 자체를 못합니다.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알 때 우리는 그것을 배우고 고칠 생각을 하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좀 더 나은 사람, 좀 더 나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메타인지가 필요한 것은 우리가 가짜 정보에 속지 않고 내게 필요한 정보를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정보가 참 많죠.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카톡을 통해서도 여러 정보가 전해집니다. 근데 그 정보 중에는 내게 도움이 되는 정보도 있고 도움이 되지 않는 정보도 있습니다. 자신을 잘 돌아보는 사람은 자신에게 필요한 게 뭔지 알기 때문에 필요한 정보를 잘 구별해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자기에게 유익한 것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게 됩니다. 내가 정말 알아야 될 거는 정보는 알려고 하지 않고 필요 없는 가짜 정보의 노예가 됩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열면 알고리즘이 있잖아요. 여러분 주로 뭘 많이 보는지 쭉 나올 거예요. 그것들이 여러분에게 영혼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까? 나를 객관적으로 볼 때 내게 필요한 정보, 도움이 되는 정보를 구별해서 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메타인지 능력이 있을 때 인간관계도 잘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없는 사람들은 우물안 개구리처럼 자기 잘난 맛에 삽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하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맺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처럼 메타인지 능력이 있으면 내게 필요한 걸 잘 배울 수 있고 내게 유익한 정보를 구별할 수 있고 사람과의 관계도 잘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메타인지 능력이 있으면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 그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 메타인지에 대한 글을 읽으면서 신앙생활이 참 축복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신앙생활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이 과정을 통해서 내 잘못을 고치고 잘못된 길에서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신앙생활이야말로 메타인지 능력을 극대화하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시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묵시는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계시라는 뜻이죠. 이걸 이제 뒤에 나오는 율법을 지키는 자라는 말씀과 비교해 볼 때 묵시라고 하는 것은 말씀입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합니다. 방자히 행한다는 말은 뭐냐? 멸망한다, 포로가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기를 돌아볼 줄 모르는 사람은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욕심에 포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망하는 거죠. 그러나 말씀으로 자기를 돌아보는 사람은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날 모여가지고 말씀을 들으며 자기를 돌아보고, 이 시간도 말씀을 들으며 자기를 돌아보는 것은 너무 귀하고 축복된 것입니다. 안타까운 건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런 시간이나 기회를 가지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시간이 없어서, 여유가 없어서, 혹은 말씀을 듣는데 자기를 돌아보는 습관이 안 돼 있어서 이런 기회를 잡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것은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우리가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메타인지 능력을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더 성공하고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인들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돌아봄으로 이 신앙인이 누리는 축복, 이 메타인지 능력을 키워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메타인지 능력으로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